안녕하세요, 헝헝입니다.
안녕하세요, 메갈로드입니다.
저 메갈로돈님.
네.
누구 빠진 것 같지 않아요?
어우.
안녕하십니까. 도친이다. <laughs> 잠깐 마크가 튕겼습니다.
왜 이렇게 늦게 와, 이 자식아.
잠깐 마크가 튕겼다고요.
맞아.
자,
오늘 할 컨텐츠는 랜덤 무기 전쟁.
도치님이 어떻게 하시죠? 이제야 들어왔는데.
<laughs>
전 정말 이미 갖고 있습니다. 이쪽에서 아무거나 뽑아가 돼요.
어?
전 이거!
난 맨 끝에 거.
나는 이거.
두두두.
<laughs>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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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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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갑시다.
전 역시 농사를 운명이었어요.
갑시다.
<laughs> 왜?
<laughs> 이거 먹을래요?
맛이 걸렸거든요.
전투하는 데가 어딘 줄 아세요?
맞다.
여기에요. 그냥 여기 이 도시 어딘가 정차예요.
화요, 뭐지? 뭐지?
뭐가?
뭐지?
헝헝,
지금부터 시작인가요?
아니, 왜, 뭔데?
헝, 헝헝, 헝헝,
헝? 허헝?
지금부터 시작.
허헝?
응,
헝헝.
허헝님.
지금부터
헝헝.
허헝님.
시작인가요?
자, 다들 집 고르세요. 전 이 엄청나게 큰 집을 고르겠습니다.
전 농민의 집 같은 걸 고르겠습니다. <gasps> 진짜 농민의 집이었어.
<laughs> 전
어디?
백성공주이기 때문에 여기를 하겠습니다.
나 왼쪽. 나 왼쪽.
여기 뭔 뱃살공주야, 백설공주야.
뱃살 공주?
자, 이제 시작하십시다.
형님은 못생겼어요.
뭐야?
형님은 못생겼어요.
돼지가 두 방에 죽어. 미니 돼지가 두 방에 죽어.
준비 시작.
뚜뚜뚜뚜뚜뚜뚜. 양고기를 얻었다.
전 저 사람 죽이러 갈게요.
저 지금 음식 만들고 있어. 어우.
옆집에 산다니까 분명히 여기 있을 거예요. 여기 있네요.
아, 살려줘! 저기요, 잠만, 잠만, 잠만!
뚜뚜뚜뚜뚜뚜뚜.
어디 가세요, 님?
살려줘, 소 먹어, 소 먹어.
뚜뚜뚜뚜뚜.
안 돼.
내가 음식 해줄게.
저 맛있는 인간고기를 먹는답니다. 아, 그쪽에 들어가면 안 돼요. 그쪽 리스폰 장소로 들어가면 안 돼요.
다들 어딨어?
저요, 리스폰 장소 뒤에서.
허헝님.
엥.
에.
사람을 발견했다.
아, 제발, 제발, 왜 나만 죽이는 거야? 다른 사람도 죽이지.
어이, 농사꾼!
아! 죽어라!
농사꾼은 사망하였습니다.
죽어라! 여시다, 내가 이겼구나.
저 새로운 거 뽑겠습니다.
저도요.
그 누구님은 똑같은 거 해서 해야 돼요. 잠깐만요. <gasps>
야, 사과.
신데렐라는 어려서 부모님을 잃고요.
아, 잠깐만, 일단.
바로 죽이는 거예요.
바로 죽이는 게임이에요, 이거.
어디 가세요?
저기 카오스님.
샤방 샤방 아이샤. 저
샤방.
카오스님 살려주세요.
도치인데요? 저 도치인데요? 저 도치인데요?
아.
카오스는 예전에 죽었어요.
네, 카오스님은 옛날에 방을 탈취하셨어요. 당신 어디가? 내가 새로 들어온 도치다.
도티님,
왜 그런가?
도지 도지 도지
너 때문에 존나 짜증난다.
그러니까 천하.
마로.
죄송.
엄청나게 돼지? 아플 텐데.
<laughs> 아니, 황님은
간다.
아, 살려줘 제발!
조용히 하세요, 님.
사망. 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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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있단데.
야! 야,
아, 왜 튑니까? 왜 튑니까?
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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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가, 우가.
싸워야지. 싸워야지.
<laughs> 살려주세요.
싸워야지.
우가 우가 잠깐!
살려주세요.
어디 갔어 우가 우가?
살려주세요. 다시 나가줄게요.
싸워야죠.
다이크로.
이거 랜덤 무기 전쟁이에요.
알았어요.
우가 잠깐 우가 잠깐.
슬래시.
하, 진짜.
슬래시 빔.
아, 튀지 말고 싸우세요.
빠빠빠라 빠빠리 빠빠빠빠빠삐리
바보 같은 놈. 아!
능력 없는데요.
이렇게
능력 없는 거 걸렸습니다.
캐로.
아, 잠깐만요. 이게 벌써 여기 다 쓸 리가 없는데?
아니 이거
누군가 두 개 더 가져간 것 같은데?
네, 어떤 정신질환 분이 다이아가 뿌려있고 다이아 막대기를 쓰었습니다.
뭔 소리?
형씨.
봐봐요, 저거 블레이즈 막대기와 다이아몬드가 있습니다.
갑자기.
다 가져갔어, 너가?
아니 난 다 안 던졌어. 나 하나만, 나 아까 한 번 죽었지.
그러니까 저한테 템 하나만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
아, 이리 와라. 공격할 거야?
아니요?
알았어.
저한테 템을 주세요.
만약
얘 템 진짜 많아요. 제가 아까 먹었던 거 다 있어요. 백설공주랑.
너 왜 이렇게 좋아?
꽥.
죽였습니다.
그렇지.
하나를 주십시오.
그렇지. 잘했어. 어떤 걸 줄까?
반란은 이어질 것이다. 반란은 이어질 것이야. 철검, 나 철검으로 싸우는데 날 못 이길 것 같나?
도망쳐! 도망쳐!
잠깐만. 여기.
제발.
그 기술의 능비!
<laughs> 아, 쟤는.
아, 다들 나만 공격해.
그 대신 우리 쓰레기야. 넌 다 있어.
야.
나한테 주면 전 노예가 되겠습니다.
아, 진짜지.
네.
나중에 나. 아, 잠깐만, 일로 와, 일로.
꺼져 이 새끼야!
<laughs> 주십시오. 반란 안 일으키겠습니다.
알았다. 어떤 거 해줄까?
쟤가 오고 있습니다. 빨리 주세요.
자, 다이아가 빨리.
이미 왔어요, 쟤.
다이아가 빨리 주겠대.
까꿍.
어? 안녕?
반란은 이어진다. 반란은 이어진다.
어디 가느냐, 말라는 교수.
아, 너무 아파.
전 전설의 철검을 얻었다네.
너 뒤졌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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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야, 이 자식아, 야, 이 자식아.
너?
야, 임마, 야, 임마.
너?
어?
나만 찌질해.
야.
반란은 이뤄진다. 일로 와라.
일로 와. 너 감히 나한테.
일로 와. 넌 날 이길 수
나만 찌질해.
잠깐만.
없어.
다이아가 뭐 괜히 줬네?
나만 찌질해.
<laughs> 반란은 이어진다.
나이스!
어?
다른 랜덤 무기를 깝시다. 오늘 여기까지.
내가 졌어요.
나이스, 내가 이겼다.
빠이빠이.
자, 오늘은 이만 끝내겠습니다.
됐어, 내가 이겼다.